과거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책임이 있고 또 미래에 대해서는 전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어제 우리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전해야 하는 것이 현재를 살아가는 믿는 자들의 책임이었다는 것이지요. 특별히 우리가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지 않게 하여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책임은 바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전해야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그러한 예로 에브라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에브라임은 과거를 잊는 망각의 죄를 범하여 과거와 미래에 대한 책임을 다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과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과거를 잊고 망각의 죄로 인한 실패를 기억하고 교훈을 얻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교훈을 얻지 못한 이 에브라임을 예로 들면서 우리 또한 그러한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함께 오늘 본문은 이제 에브라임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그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에브라임이 원래는 참으로 복된 사람이었으나 그 나중은 참으로 기억하기도 안타까울 정도로 그들의 삶이 마무리가 좋지 않았음을 성경을 통해 보곤 합니다. 먼저 우리 9절부터 11절의 내용을 보니까요. 에브라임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 9절 말씀 보니까요. 에브라임 자는 무기를 갖추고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에브라임은 놀라운 축복을 받은 지파 중에 하나입니다. 요셉의 아들이 므낫세, 장자 므낫세와 그 다음에 차자 에브라임이 있었는데 야곱이 그들을 축복할 때 어긋나게 축복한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에브라임을 오른손에 두고 장자 므낫세를 왼손에 축복했는데 그 모습을 보고 요셉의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장자가 므낫세예요. 그렇게 얘기했을 때 나도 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기에 내가 이렇게 축복한다라고 기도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에브라임 지파가 시작되는 데 있어서 처음에는 그렇게 번성하지 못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번성하지 못하고 연약한 지파처럼 시작했지만 이 야곱의 그 축복, 하나님의 축복처럼 이 에브라임이 시간이 지나면 점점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가나안 정복의 선두였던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분배받은 땅도 아주 중요한 땅 중에 하나인데 바로 세겜과 실로라는 땅을 에브라임 지파가 받게 되어지는데, 이 세겜은 의미가 있는 곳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들어와서 처음 제사드렸던 땅이 세겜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가 바로 세겜에 있었죠. 너희가 오늘날 택하라. 나는 하나님을 택하겠다 라고 했던 곳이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성막이 예루살렘에 있기 이전에 어디에 머물렀냐면 실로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에브라임 지파가 가졌던 그 자부심이 대단했다는 거죠. 가나안 땅을 이끌었던 지도자가 우리 지파에 있었고, 또 아브라함, 선조 아브라함이 처음 제사 드렸던 곳, 특별히 여호수아가 마지막 설교했던 곳이 우리 땅에 있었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물던 성막이 어디 있습니까? 실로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따지면은 이 에브라임이 정말 복된 지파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남과 북으로 쭉 이어지는데, 북쪽에서 가장 세력이 강했던 지파가 바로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남북이 갈라졌을 때 남쪽은 유다 지파라고 했고 북쪽은 에브라임 지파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쪽에는 유다가 세력을 장악하고 있었고 북쪽은 에브라임이 세력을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같이 에브라임은 참으로 복된 지파가 되었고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갈라지기 이전에 사사기 시대 때도 보면요, 에브라임 지파는 세력이 대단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기드온 시대에 미디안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때 에브라임 지파가 전쟁 다 끝나고 와서 얘기하죠. 왜 우리는 전쟁에서 얘기를 안 했냐? 우리도 참여할 수 있을 텐데. 그리고 사건이 좀 지나가고, 또 입다가 암몬과의 싸움에서도 마찬가지로 전쟁 다 끝나고 와가지고 야, 우리도 전쟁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 왜 그랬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자면은 에브라임 지파는요, 세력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는 뒤로 빼는 자였다는 거죠. 그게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이에요.
무기와 활을 갖추고 있었어요. 세력이 강했습니다. 근데 막상 전쟁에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 뒤로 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에브라임 지파가 가진 특징이었다는 겁니다. 복은 누리기를 원하는데 희생을 하기 싫은 거죠. 어제 이제 그 남양주 중앙연합 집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모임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주방을 담당하는 집사님이 힘들어서 이제 잠시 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쉬어라. 그래서 권사님들이 돌아가면서 이제 식당을 쭉 운영하는데 힘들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용역을 쓰자는 겁니다. 교회에서. 그래서 목사님이 마음이 아프셔서 그럼 내가 한식 자격증을 따가지고 <laughs> 내가 식당을 운영할까? 그 정도로 이렇게 마음이 힘드셨는데, 그러니까 요즘 시대가 거듭하면서 큰 교회는 이미 용역을 쓰고 있어요. 청소 용역, 식당 용역을 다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들도 안타까워하는 건 뭐냐면은 성도들이 복을 원한다는 거죠. 그러나 이 시대는 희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희생이 없는 복은 진짜 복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에브라임 지파가 그랬다는 겁니다. 복은 받았어요. 북이스라엘 대표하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근데 정작 뭐예요? 힘든 일, 희생할 때에는 뒤로 싹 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한 모습을 보였느냐? 그것은 바로 시편 20편 7절 말씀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이스라엘 이 에브라임 지파의 문제는 뭐였냐면요, 세력을 믿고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작 전쟁 앞에 두려워 떨고 도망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삶의 특징이 10절에 나오는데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았고요, 율법을 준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지 못했는데 그 이유가 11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호와께 행하신 것들, 놀라운 기이한 일들을 잊었도다. 망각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할 때에 나타나는 증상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을 의지한다는 것이지.
오늘 그 일들을 이제 에브라임 지파가 원래 이러한 사람들이었는데 실제 역사 가운데 어땠는지를 이제 이야기하는 겁니다. 12절부터 72절까지는 이제 역사예요. 어제 제가 설교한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조까지 이 망각의 죄를 저질렀던 그 에브라임이 출애굽 시대부터 다윗 왕조까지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12절부터 16절을 딱 묶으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12절부터 쭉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광야의 길을 내셔서 홍해 바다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 가운데 14절에 보니까 구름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고, 15절에 반석을 쪼개셔서 물을 공급하여 주셨고, 그런 놀라운 일들을 쭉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경험한 그들이 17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범죄하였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만약 집사님과 저가 출애굽을 보았던 세대였다면 이 홍해바다만 갈라지는 것만 봐더라도 그 놀라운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뿐만 아니라 광야에서 만나가 내려오고 반석을 쳤더니 물이 확 내려오는데 그러한 놀라운 것을 경험했는데 믿지 않은 겁니다. 희한하죠. 믿지 않았다는 것이. 그리고 또 17절부터 20절의 내용을 똑같이 한 번 더 반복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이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특별히 20절에 보니까 떡도 주시고 고기도 주셨다는 겁니다. 기억나는 건 우리가 출애굽 시대에, 광야 시대에 그들이 고기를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죠? 메추리아기. 메추리아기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22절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됩니까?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여. 놀라운 은혜를 계속적으로 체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반대로 아이러니하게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심을 광야에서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반대로 그들은요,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 믿지 않았을까요? 그들은 현재를 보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현재 물이 없다는 거죠. 현재 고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현재만을 계속 바라보니까 불평과 불만이 있는 겁니다. 과거에 홍해바다 건넜잖아요. 불과 구름으로 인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반석을 쳐서 물을 공급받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계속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는 현재라는 거예요. 과거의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현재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 원망과 불평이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공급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과거의 은혜를 망각하고 살아가는 자들은요, 늘 뭐만 보이는 거예요? 현재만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 현재 물이 없어요. 하나님, 현재 먹을 것이 없어요. 하나님, 현재 고기가 없습니다. 계속적으로 믿지 아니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오늘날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만 계속 바라보고 과거의 은혜를 망각하면은요, 우리도 똑같아요. 하나, 현재 과거는 둘째치고 현재 고기가 없어요. 현재 먹을 게 없어요. 현재 물이 없습니다. 라고 계속 현재, 현재, 지금, 지금만 탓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할 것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가르셨고 반석에서 물을 내서 물을 공급하신 그 하나님이 현재 어려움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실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맞게 만나도 주셨고 반석에서 물을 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니? 메추라기를 몰아오셔서 고기를 먹이시는 그 하나님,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까지 계속적으로 공급하셨으나 그들은 뭐예요? 현재 없다는 겁니다. 현재, 지금 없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 삶 가운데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없어도 과거에 하나님께서 먹이셨다면 미래에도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먹이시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본문 읽었던 것처럼 32절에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범죄했다는 것은 여전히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니까 34절에 보니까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을 찾았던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돌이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구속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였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36절 그러나예요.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을 찾았던 그것이 정말이었는가? 그러나 아니었다는 겁니다. 입으로 아첨하고 혀로 거짓을 말하였다. 그러나 그들의 회개는 거짓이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뭔가 잘못을 저질러서 매맞기 싫거나 벌받기 싫어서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잠시 잠깐 잘못을 뉘우친 것처럼 보였으나 그들의 진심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의 삶 속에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잃지 마옵소서라는 그 하박국의 고백같이 하나님은요, 여전히 그들 삶 가운데 그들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그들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되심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38절부터 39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지요. 오직 하나님 긍휼하시고 또 여러 번 분노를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39절에 그들은 육체이고 또한 바람이라는 겁니다. 문제와 상황 가운데 늘 흔들리는 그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을 여전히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이야기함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40절부터 이제 72절에 시대는 변하고 있지만 여전히 과거의 은혜를 망각하는 그런 역사들을 쭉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들이 특별히 아삽은요, 40절부터 42절이 답답한 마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40절에 광야에서 그들이 계속 반항하였고 또 하나님을 너무나 슬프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42절에 구원하신 날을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광야 가운데 만나를 주시고 불과 구름으로 인도하시고 여러 가지 그 상황 가운데 함께 하셨지만 그들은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거듭 한 번 더 반복하고 있는데 43절부터 51절에 애굽에서 내린 그 재앙들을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재앙들을 내리셨고 특별히 역사를 반복합니다. 52절부터 53절에 또 홍해를 건넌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54절부터 55절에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을 들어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그들과 늘 함께하고 계셨지만은 여전히 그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거의 은혜를 망각한 자들은요, 현재 지금 없다는 것이죠. 지금 물이 없고 지금 먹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 모습들이 계속 비춰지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 이제 56절, 58절의 내용은 사사시대를 묘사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여전히 그들은 56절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시대가 변함을 통하여서 함께 하시지 않는 때는 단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여전히 광야에서 그 조상들이 행하였던 그 과거의 은혜를 망각했던, 특별히 대표하는 건 에브라임 지파와 같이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할 때 지금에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하는 힘듭니다. 지금 우리 삶 가운데 먹을 것이 없습니다 라고 거듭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의 은혜를 망각하는 자들은요, 현재 지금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없어요. 지금 물이 없습니다. 지금 인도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은 여전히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놀라운 구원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59절부터 64절은 이제 사사시대를 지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렸던 그 다윗의 등장 이전까지 그 사건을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여전히 어떻습니까? 여전히 사사기를 우리가 보자면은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은혜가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떠납니다. 그래서 사사를 통해서 또 구원해 내시지만 주변 나라들이 계속적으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힙니다. 그 괴롭힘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요. 그러나 그들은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사무엘 시대를 지나오면서 엘리와 엘리 두 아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마치 그 언약궤의 부적과 같이 이것이 함께하면 우린 이긴다. 그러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 가운데 60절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실로의 성막을 떠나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잠시 잠깐 그들을 떠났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에브라임 지파를 사용하기 원하셨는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보아야 할 것은 67절과 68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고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셨다는 거죠. 그들이 복을 걷어찬 것입니다. 제가 아까 앞서서 얘기한 대로 하나님의 그 복을 누리기는 원했지만 헌신과 희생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과거의 은혜, 그 망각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유다 지파의 다윗을 사용하고 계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역사하여 주셨지만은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는 자들은요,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지 아니하시고 이제는 유다 지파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어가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요, 현재에 집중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우리의 현재 그 책임을 잊어버리고 살아간다는 거죠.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여서 현재 다음 세대에게 미래에도 함께하신 하나님을 전해야 될 텐데 그 전하는 일을 우리가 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시편 78편의 교훈은요, 바울의 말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6절 말씀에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본보기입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그 예가 현재 아삽의 시대에 본보기가 되어서 이제 너희들조차도 과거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 현재에 집중하게 되고 더 나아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지. 즉 다음 세대, 믿음으로써 이어져 나가는 다음 세대가 아닌 사사시대와 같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생겨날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현재 우리 자녀들에게 그 믿음의 세대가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때 그 다음 세대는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 것을 우리는 기억함을 통하여서 오늘 본보기입니다. 에브라임 지파, 복을 원하지만 헌신과 희생을 하지 아니하였던 그 지파, 하나님은 그들을 끊임없이 사용하기 원하셨지만 이제 그 지파가 아닌 유다 지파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그 일들을 감당하지 못했을 때 하나님 또 다른 사람들을 통하여 그 일들을 이뤄나가실 것입니다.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 놀라우신 그 일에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무엇입니까? 과거의 은혜, 망각의 죄는요, 정말로 무서운 죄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현재에 집중하고 그 현재에 집중함을 통하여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은요, 똑같이 하나님 믿지 않는 다른 세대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믿는 자들의 책임 무엇이죠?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다음 세대에게, 자녀들에게 전할 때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가 마지막 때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믿음의 세대로 일어날 줄 믿습니다.